자, 십이 번입니다. 세 다항식에 대하여 다음을 계산하여라. 자, 일 번 먼저 해보죠. 자, 전개해서 간단하게 하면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c죠. 자, a 대신에 문제에서 보이죠? 대입을 할게요. 삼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네요. 자, 플러스 두 배 b 대신에 이 엑스의 삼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플러스 c입니다. 저 c 대신에 x 삼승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을 넣었어요. 자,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을 하죠. x 삼승은 x 삼승끼리 계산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삼승 사 엑스, 그럼 x 삼승에다가 x 삼승 더하니까 이 엑스 삼승이네요. 자, 제곱은 제곱끼리, 제곱은 제곱끼리 여기 있네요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이니까 삼 엑스 제곱. 자, 이번엔 일 차항이에요. 마이너스 x랑 그 다음에 x 지워지네요. 상수항 나갑니다. 플러스 이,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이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삼이네요. 자, 정답은 얘네요. 자, 이번엔 이 번 한번 해볼게요. 이 번도 간단하게 좀 하고 할까요? 자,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씨, 삼 씨 마이너스 삼 비인데 마이너스 b와 만나서 마이너스 사 비죠. 자, 다시 한번 쓸까요? 그럼 이 에이 플러스 c 마이너스 사 비네요. 자, 이제 대입합시다. 자, a 대신에 삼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를 넣고요. 자, c는 뭐냐면 c는 x 삼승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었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네 배의 b를 넣습니다. b는요 이 엑스 삼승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이었네요. 자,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할게요. 삼 차는 삼 차끼리 암산해보죠. 육 엑스 삼승, 칠 엑스 삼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x의 삼승입니다. 요번엔 x제곱이에요. 여기 있고요. 여기 있네요. 그쵸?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일 차예요. 여기, 여기 있죠. 일 차 이 엑스, 이 엑스, 그 다음에 x, 삼 엑스, 삼 엑스네요. 삼 엑스. 그 다음에 상수항이에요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칠, 그 다음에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이렇게 나오네요. 이해하셨습니까?